리플의 중립적 견해. 코인엉아의 코인잡담. 형님들, 이 코너는 이제 흑반이의 생각이 아니라 어, 코인을 하시는 어, 우리 제삼자의 코인 형아들이 생각하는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리플에 관한 중립적 견해를 나름대로 정리해보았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어, 한번 형님들도 편안하게 한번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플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 과거의 금과 은 원자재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의 금은 전통적으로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헤지 수단으로서 기축 지위의 화폐가 하락하거나 전쟁이나 재해로 큰 타격이 있을 시 수요가 급증하며 가격이 상승되었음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경제가 안정화되면 하위 원자재, 즉 은, 철 등과 같은 산업 수요와 헤지가 가능한 원자재들이 폭등이 금보다 월등히 일어남을 모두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다만 코로나 이후 비대면 언택트, 인터넷을 활용한 플랫폼 배송, 핀테크의 통합과 편의성이 강조되면서 많은 투자와 비즈니스의 기대 심리가 단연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그 중에서도 공통적으로 필요한 요소인 온라인 금융과 결제 부분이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한 반증은 각국의 디지털 화폐 개발과 적용에 관한 부분인데요. 디지털 화폐는 대부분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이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선 장점은 디지털 화폐의 작용은 화폐 개혁입니다. 그리고 온라인 투자처의 통합과 유동성 확보에 관한 개념인데, 디지털 화폐로 승리하는 기축 디지털 화폐 보유 국가는 어마어마한 유동성을 확보하게 될 겁니다. 물론 글로벌한 유동성이 투자나 custody, 비즈니스 결제 등을 위한 부분도 있지만 가장 큰 것은 바로 지하 자금입니다. 보이지 않던 지하 자금이 점차 화폐가 디지털화되면 유동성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 자금들이 돌면서 경제 회복에 이바지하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단점이 뭐냐면 과도한 디지털 화폐 전쟁의 결과로 국가 문화적 통합으로 인한 피해자가 발생할 것이라는 점, 기축이 된 화폐 보유국이 많은 투자 식민지를 야기시킬 것이라는 점입니다. 디지털 화폐로 인해 그 경쟁에서 뒤처진 나라들은 어쩔 수 없이 달러가 그랬던 것처럼, 아니 그 이상으로 뒤처진 국가에 피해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큰 이유는 바로 유동성의 진입장벽이 지금 기축 달러보다 더 쉽기 때문에 경쟁에서 뒤처지는 기업들, 나라들이 속출할 것이고, 이는 뒤처진 나라에게 더 큰 공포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형님들 리플 이야기로 넘어와서 리플은 왜 지금까지 싸움을 지속하고 이것이 리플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
어떤 영향을 끼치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지하자금의 유동성 확보에 관한 부분입니다. 리플은 아시다시피 유틸리티성을 가진 상품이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리플이 상품일 경우 많은 은행 파트너십으로 암호화폐 특성인 익명성을 통해 리플 상품을 지하자금으로 바꾸어 money laundry, 즉 돈 세탁을 하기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써보신 분 아시겠지만 굉장히 빠르고 거래소 입출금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그 많은 유동성이 어디서 나올까 하고 우리가 항상 궁금해하지만 이 지하자금의 유통 경로라고 생각해 볼 경우 우리는 모든 것이 이해갑니다. 두 번째는 정치적 연관입니다. 트럼프 정부에서 바이든 정부의 움직임 불확실한 지금은 어떠한 견제와 압박이 나올지 대통령 임기가 확실해지기 전까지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특히 이번 공화당 주요 인사의 에스이씨를 통한 리플 공격 또한 마찬가지고요. 이 임기일이 다가올수록 정치적 색깔을 더 두드러지게 했던 부분도 이번 에스이씨 사태를 통해 더 확실시 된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정치적인 부분이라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주요한 거는 money laundry의 어떤 당이 호의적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money laundry에 의해서 리플이 단연 상품이 되어야 하는 결론은 거의 확실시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봐야겠지만 결국은 지하자금의 세력과 제도권 흡수의 투명화를 부정하는 세력의 이분적인 싸움이고 이는 프로젝트의 존폐 또는 어마어마한 가격 상승의 기회일 수도 있겠습니다. 미국의 정치적 싸움 결과가 리플의 결과가 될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브랜베어, 브랜베어 이분법적 싸움이라는 부분을 거래량이 입증해주는 것 같아요. 아무쪼록 힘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코인엉아의 코인잡담.